안녕하세요. 내고장 명당나들이, 오늘은 충남 계룡시 사계고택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예학의 대가이신 사계 김장생 선생은 이곳에서 말년을 보내셨습니다. 사계고택의 주소는 충남 계룡시 두마면 두계리 96번지입니다. 사계고택은 청룡과 백호가 겹겹이 둘러싸여 있습니다. 멀리 밖에 있는 산들도 크게 원을 그리면서 사계고택을 잘 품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수많은 산줄기 중에서도 가장 중심이 되는 또 가장 영향이 큰 산줄기 끝자락에 사계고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뒤 산줄기를 살펴보면 천호산에서 내려온 용맥이 이곳에서 주산을 세웁니다. 뒷부분의 산줄기가 약간 훼손된 점이 아쉽습니다. 자, 이 주산에서 큰 용맥이 내려가죠. 이쪽으로 가던 용맥이 여기에서 방향을 틀고 여기에서 다시 오른쪽으로 방향을 틉니다. 이 산줄기가 가장 힘이 강한 중심 용맥입니다. 여기에 현무를 세우고 중심 용맥의 끝자락에 귀한 혈이 맺혔습니다. 사계고택이 있습니다. 이 집의 방향은 북동쪽입니다. 자연의 향 그대로, 산줄기의 방향 그대로 집의 방향을 잡았습니다. 조안산이 아주 유정합니다. 멀리 보이는 봉우리는 약산봉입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합수된 물이, 이곳에서 합해진 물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흘러갑니다. 고택 주변의 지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중심용맥이 이쪽으로 뻗어옵니다.
자, 이렇게 그려놓고 보니까 이 사계고택의 자리가 정말 좋은 것을 알 수 있죠. 이곳에 아주 귀하고 큰 혈이 맺혀 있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이 사계고택의 어느 곳에 혈의 중심이 있을까요? 사계고택의 대문입니다. 대문 안에 정면으로 건물이 보입니다. 이 건물이 은농재입니다. 사계고택 안채 모습입니다. 사계고택의 혈의 중심은 어디일까요? 혈은 저 뒤쪽에서 장독대를 지나 안채를 통과해서 바로 이 은농재에 혈이 맺혀 있습니다. 혈심이 바로 이 은농재 건물에 있습니다. 일반적인 가옥들을 보면은 안채에 혈의 중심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사계고택에는 바깥채인 은농재에 혈의 중심이 있습니다. 이 건물은 성예당입니다. 사계 선생은 율곡 이이와 구봉 송익필어게서 성리학을 수학한 당대의 대학자이며 조선 최고의 예학자로 문묘에 배향된 분입니다. 이 은농재는 대단히 크고 귀한 혈입니다. 여러분 안 가보신 분은 꼭 한번 들르시고 가까이 계신 분은 자주 들러서 생기도 받고 풍수 공부도 하고 이런 자리 하나 찾아서 큰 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